단렌즈가 정답이냐 줌렌즈가 정답이냐, 정답은 여러분에게 있거든요. 주력으로 쓰는 화각이 정해져 있고 이 화각의 프레임을 구성하는 것을 좋아한다라고 하면 단렌즈가 맞을 수도 있고, 나는 다양한 화각을 사용하고 싶은데 렌즈를 여러 개 들고 다니는 건 싫어, 화질은 조금 포기할 수 있어, 그렇다면 줌렌즈가 맞겠죠. 밝은 조리개가 확실히 노이즈에서 유리한 부분이 있습니다. 조리개 값을 낮추게 되면 아이에스오를 높게 사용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화질적인 측면에서 이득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용해본 사람들의 말을 들어도 직접 써보기 전까지는 와닿는 게 크지 않을 수가 있어요. 권장드리고 싶은 건 렌탈샵에 가셔가지고 바디에 마운트 해보고 빌려서 촬영도 해보고 하루 정도 사용을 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우선 표준 번들 렌즈라도 우선 사용을 해보고 사진을 촬영을 하다 보면 내가 주력으로 쓰는 화각이 딱 있거든요. 렌즈의 설계상 단렌즈가 좋은 게 맞고요. 개인차가 갈리는 게 사진을 막 확대를 해가지고 색수차 같은 부분이 없었으면 좋겠다, 그렇다면 최상급 단렌즈가 좋겠죠. 그 정도로 내가 예민하게 보지 않고 타협해서 쓸 수 있겠다 하면 줌렌즈가 편리할 수도 있습니다. 바디에 마운트를 해서 들고 다닐 때 큰 바디를 사용을 하는데 그립부도 굉장히 두껍고 렌즈에 무게가 있어도 받쳐줄 수 있기 때문에 괜찮은 거거든요. 작고 가벼운 휴대성에 중심을 둔 바디에다가 이 렌즈 외에 칠백 그램, 팔백 그램대 사용을 하면 바디 그립부가 확 처지는 느낌이 나는데 여기를 잡을 공간이 부족한 거죠. 단렌즈 경우는 풀프레임 기준 이렇게 에프 일 점 팔 렌즈를 구입을 했을 때 오십만 원대 정도가 되거든요. 줌렌즈는 에프 이 점 팔 고정 조리개 값을 사용을 하려고 하면 최소가 구십만 원부터 시작입니다. 여기서부터 가격 차이가 발생을 하죠. 단순 참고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지 정답은 오로지 여러분의 자신에게 있습니다. 줌렌즈를 사용을 했을 때는 피사체를 찍으려고 줌링을 돌려서 조절을 하면서 찍고 제자리에서 촬영을 많이 하게 되는데 손은 움직이지만 그 자리에 가만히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재미라는 요소가 저는 좀 떨어졌는데, 단렌즈의 매료가 됐던 부분은 전체를 담고 싶은데 내가 더 담고 싶다 할 때는 몸이 뒤로 가야만 이게 담기겠죠. 이 프레임을 줌으로 조정이 되지 않다 보니까 온전히 몸을 움직여서 이 프레임을 맞춰 놓고 모든 걸 세팅한 뒤에 셔터를 딱 눌렀을 때의 사진 찍는 맛, 거기에서 단렌즈가 재미가 있다고 봅니다. 중고로 구매하실 때는 되도록이면 직거래를 추천드립니다. 만약에 가지고 싶은 렌즈가 정말 좋은 가격에 나왔는데 무리하게 택배 구매하려고 하시다가 혹시라도 사기나 피해를 입지 마시고 안전하게 새 제품을 그냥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도 줌 단렌즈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고민을 하다가 커뮤니티도 찾아보고 유튜브 리뷰도 찾아보고 했지만 직접 만져보고 써봐야지 맞다, 필요하다, 아니다 라는 것들이 나왔다는 점에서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